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찬양으로 인도해 주신 우리 가브리엘 찬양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창세기 32장 22절에서 28절 말씀 통해서 오늘 저는 얍복강의 승리, 얍복강에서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본문에서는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빼앗은 뒤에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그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죠. 그래서 형 에서를 피해서 야곱이 라반의 집에 20년 동안 피해 있었습니다. 20년. 그리고 20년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에게 찾으셔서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31장 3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해서 야곱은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됐고, 그렇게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길에 오늘 본문인 이 얍복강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얍복강 건널 때요, 모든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또 모든 소유도 다 보내버렸죠. 그리고 야곱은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홀로 남아서 하나님과 기도했던 그런 시간을 가졌죠. 이 원로 목사님께서 홀로 남은 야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신데요. 우리는 홀로 남았을 때 모든 것을 잃어버리거나 실패한 순간으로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독은 깊은 영적 은혜 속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성도에게 가장 만족한 은혜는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몸부림칠 때 받게 되고 잃어버린 자기 영혼을 되찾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스스로 혼자 있을 때, 고독할 때는 되게 외롭고 내가 뭐 인생 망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홀로 있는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과 1대1로 대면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거룩한 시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홀로 얍복강에 남아서 하나님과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면서 결국에는 장자의 축복을 인정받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허락받게 됩니다. 야곱이 이렇게 장자로 인정받고 승리의 새 이름을 받는 이 얍복강의 사건은 마지막 때에 오늘 우리 각자도 반드시 영적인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께 장자로 인정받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장자로 인정받아야 된다.
자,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이렇게 싸움을, 씨름을 해야 되는 것이죠. 특히 야곱이 씨름할 때 그 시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때가 밤이었다라고 했습니다. 밤. 밤이라는 것은 타락한 죄악의 세상을 의미하죠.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서 씨름해야 된다. 그리고 세상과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해가 돋는 역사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2장 31절 말씀 볼 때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해가 돋았다. 여기서 야곱이 축복을 받은 뒤에 그 밤이 지나고 해가 돋았다라는 것은요, 완전한 승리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완전한 승리. 그래서 세상을 다 이기고 승리한 야곱에게 해가 떠오른 새 아침, 밤이 없는 축복을 주셨어요. 천국의 축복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계시록 21장 25절 말씀 보시면은 계시록 21장 25절에 천국에는 밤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시험하실 때 그 시험을 통과해서 장자로 인정받고 그 시험에서 통과하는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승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원한 승리를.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영적인 씨름에서 반드시 이기고 장자로 인정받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얍복강을 믿음으로 건너서 천국에 다 도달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장자로 인정하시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는지, 또 그 결과 어떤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치시는 역사. 야곱이 진정한 그 장자로 인정받기 전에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했어요. 그때 야곱을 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치셨다. 이것은 마지막 때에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이 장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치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히브리어로 나가입니다. 나가. 격렬하게 타격하다, 세게 때리다, 또 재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32장 25절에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라고 말씀하고 있죠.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위골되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자로 인정할 만한 믿음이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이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욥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욥을 보시면 하나님은 욥에게 갑절의 축복, 그 축복을, 전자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욥을 치시고 그 진정한 믿음을 확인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욥을 칭찬하면서 욥처럼 순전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단이 반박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유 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을 수가 있느냐? 잘 믿겠느냐? 하나님이 욥에게 울타리가 돼주고 지켜주고 복을 주시니까 믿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따졌어요. 욥기서 1장 11절 말씀 보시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2장 5절에서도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이렇게 사단이 이야기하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렇다면 너의 말대로 해봐라. 너에게 욥을 줄 테니까 목숨만 빼놓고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욥은 한순간에 자기 가족을 잃어버렸어요. 재산도 잃어버리고 건강까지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욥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셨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하나님께서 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욥기서 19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죠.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기라. 나를 불쌍히 여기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욥은 적신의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1장 21절 말씀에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욥기서 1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 치시는 시험에서 욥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욥은 갑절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을 인정받았어요. 욥기 42장 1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갑절이나. 그러니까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을 시험하는 시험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서 반드시 갑절의 축복, 그 승리의 축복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누가복음 3장 17절 말씀 볼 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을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는 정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믿음인 성도인지 아니면 껍데기 신앙의 성도인지를 확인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확인하실 때 진정으로 정말 인정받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이 시험을 통과하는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환도뼈가 부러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는 역사. 야곱이 씨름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의 환도뼈를 쳤다 그랬어요. 쳤어요. 이 환도뼈는 대퇴골이라고도 하죠. 대퇴골. 그래서 사람의 뼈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튼튼한 뼈를 의미합니다. 이 뼈가 있기 때문에 몸 전체를 지탱해서 잘 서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도뼈는 생명과 또 힘의 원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생명과 힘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환도뼈는 내 삶을 지탱하고 있는 모든 것, 자아를 가리킵니다. 모든 것. 그래서 나의 경험, 지식, 능력, 힘, 계획 이런 여러 가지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죠. 또 위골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히브리어로 야카입니다. 야카. 이것은 매달다, 소외시키다, 그리고 탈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얍복강 씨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내가 의지했던 것, 내가 지금까지 지탱하고 살았던 나 자신의 모든 것, 의지하는 사람들, 나 자신까지도 모두 다 내어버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만 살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오늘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사건이 뭐냐면, 환도뼈가 부러져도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오늘의 본문 32장 26절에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말씀하고 있죠. 욥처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또 야곱처럼 그 나의 환도뼈가 부러지고 걷지 못하는 그런 절망적인 신세, 정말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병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소망 가운데 축복을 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어요. 특히 마태복음 15장에 나오는 가나안 여인도요, 예수님과 영적인 씨름을 했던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15장의 가나안 여인, 끝까지 예수님을 놓지 않고 씨름한 그 결과 딸의 병을 고침받을 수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도 그냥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강한 씨름을 통해서 그녀의 환도뼈를 치시는 역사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의 진짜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완전히 그 여자의 자존심을 깨뜨리고 무시하셨습니다. 그 환도뼈를 치셨어요. 여자가 멀리서 달려왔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서 내 딸이 귀신 들렸다, 고쳐달라라고 말씀해왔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이 여자가 계속 도와달라고 뭐라고 소리 지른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저런 여자에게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시면서 강하게 거절하셨어요. 무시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붙잡고 제발 좀 도와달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하니까 이제는 도와주실 대로 됐는데 끝까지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개 같은 여자에게는 떡을 줄 수가 없다. 딱 끊어서 거절하셨어요. 이 정도 되면은 포기하고 갈만 하잖아요. 그런데 그 여자의 환도뼈를 부러뜨리셨는데 이 여자는 환도뼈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15장 27절 말씀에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기가 이렇게 취급을 받고 무시당하고 이방인이라고 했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은 결과 그 주님 앞에 고백한 그 소원대로 딸의 병을 고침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소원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을 받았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도 환도뼈가 부러지는 여러 가지 아픔이나 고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남에게 무시당할 때도 있고 또 상처를 받거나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마음의 상처를 입고 힘든 시기가 각자 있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야곱처럼 또 이 가나안 여인처럼 축복을 주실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100% 내가 걷지 못하는 그런 환도뼈가 부러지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죠. 그럴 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성취되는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는 반드시 축복해 주실 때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는 그런 강한 믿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에서도 다 이겨내고 큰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세 번째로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역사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원래 이름 야곱이죠. 야곱인데 그 뜻은 발뒤꿈치를 잡은 자, 그리고 속이는 자, 사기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었기 때문에 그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새 이름을 허락해 주셨죠. 이것은 하나님께 참된 믿음의 장자로 인정받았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야곱과 씨름하다가 도저히 놓아주지를 않으니까 야곱에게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봤죠. 그때 야곱은 야곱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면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그 야곱의 이름을 물어봤을까요? 자, 야곱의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라고 했습니다. 속이는 자. 그런 것처럼 야곱 속에 있는 교만, 거짓말, 위선, 그리고 속임수로 가득한 그 야곱의 옛 모습을 이제 스스로 고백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이름이 무엇이냐 할 때 야곱은 자기 스스로의 이름을 저는 사기꾼입니다, 나는 속이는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한 거죠. 지금까지 위선과 속임수로 가득했던 그 자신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이제 야곱이다, 나는 속이는 자다, 사기꾼입니다 스스로 고백하면서 회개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다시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새 이름을 주셨죠. 그 말씀이 28절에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오늘 우리도 마지막 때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고 새 이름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시록 3장 12절 보겠습니다. 여기 계시록 3장 12절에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 또 14만 4천 그 장자들이잖아요. 그 장자들에게도 역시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새로운 이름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계시록 14장 1절 밑에 있네요. 여기 보니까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이처럼 새 이름을 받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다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새 이름을 받는다, 인침을 받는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내 장자다, 내 아들이다, 진짜로 딱 도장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도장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다른 뜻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그러니까 새 이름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신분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그러니까 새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야곱은 지금까지 사기꾼으로서 남을 속이고 또 사람들과 겨루어 이겨왔지만, 그러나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승리해야 된다는 사실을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정말 우리가 스스로 자신을 이기고 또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서 마지막 때 야곱처럼 새 이름을 받고 너는 내 것이다 인침을 딱 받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선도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이기는 자에게는 브니엘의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브니엘의 축복. 야곱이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씨름한 결과 축복을 받았죠. 그 장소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했어요. 브니엘. 브니엘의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창세기 32장 30절 말씀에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말씀하고 있죠. 분명히 내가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의 얼굴 직접 봤는데 내가 죽지 않고 살아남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원래 하나님의 얼굴 직접 본 사람은 죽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 또 가라사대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분명히 하나님의 얼굴 본 사람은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똑같은 죄악된 인간이지만 하나님과 대면하고 만났는데도 죽지가 않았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져야 될 진정한 축복이죠. 원래 인간은 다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 수가 없습니다. 다 죽어야 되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앞에 살 수 없기 때문에 원래는 야곱처럼 살아남을 수가 없는데, 야곱이 씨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살아남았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야곱의 죄가 없다고 인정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죄가 없다. 죄가 없는 세계, 축복의, 천국의 축복이고 영생의 축복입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 너는 죄가 없다, 이렇게 인정받는 진정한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31절 말씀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해가 돋았다.
이 해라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시편 84편 11절이나 말라기 4장 2절 말씀 볼 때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또 치료하시는 광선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마음속에 있던 그 죄악의 먹구름, 그것이 어둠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과 겨루어 승리했기 때문에 그 어둠이 다 없어지고 죄가 없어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야곱이 얍복강에서 승리하고 새 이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브니엘의 축복을 받은 뒤에는 야곱에게 형통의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형통의 길. 그래서 그렇게 무서워하던 에사와 만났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에사와의 만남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었어요. 성경을 볼 때 장자로 인정받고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는 어떤 악의 세력에서도 보호를 받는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9장 4절 말씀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맞지 않은 사람들만. 그러니까 인침을 받은 자는 절대적인 보호가 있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도 하나님의 인을 받고 나아갔더니 나를 죽이고 그렇게 달려들던 에서와의 만났을 때도 에서가 용서하고 또 울면서 서로 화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33장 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33장 4절 말씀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서 안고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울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형통의 길이 열린 거죠. 세상에서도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풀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리니까 세상에서의 관계도 풀렸어요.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야곱처럼 승리의 새 아침을 맞이하기만 한다면 반드시 이런 형통과 또 영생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지막 때 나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그런 치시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또 각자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고 나의 환도뼈를 부러뜨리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고 놓지 않고 기도하면서 이기는 자가 될 때 우리에게도 영원한 그 새 이름을 주시고 이마에 인을 쳐주셔서 영원한 브니엘의 축복을 하게 주신다. 이 사실을 꼭 믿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시험을 다 이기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복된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게 하시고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곱이 자신의 환도뼈가 위골되고 도저히 그 씨름에서 이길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믿음으로 붙잡아서 승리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도 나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씨름에서 반드시 이기는 자가 되어서 브니엘의 축복을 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이마에 인침을 받는 승리자가 되어서 영생의 축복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새 이름을 받은 자로서 이전에 내가 의지했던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참된 장자로서 마지막 시험에도 승리하고 믿음으로 인정받아서 절대적인 보호와 형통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리 준비한 헌물을 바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바치는 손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응답받는 은혜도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해돋는 브니엘의 아침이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 모든 것에 비춰짐으로 복의 복을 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